저희는 지금 어디 갑니까?
원진이 출생신고하러 갑니다.
네, 그래서 저도 나왔죠.
이제부터는 그치, 베리가 아니고 원진이지 이제.
그치.
근데 아직 조리원에 있을 땐 베리라고 불러야지.
어, 맞아.
응, 그치.
걔는 그 베리가 익숙할 거야.
집에 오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원진이라고 해야지.
원진은 집에 가서 불러줘야지. 잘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. 안녕. 동사무소 도착.
이제 베리 출생신고하러 왔습니다. 뒤로 뒤로 타기. <laughs>
엄마야.
아이고 조심.
다녀올게요. 주민번호 받아서 올게요.
<laughs>
우리 베리 아빠가
2, 2는 5야, 5야 D.
출생신고서를 쓰고 있어요.
아, 여기 있다. 2.
한자 체크 중. 요새는 이렇게 한자 체크하는구나. 잘못될까 봐 그런가 봐.
그런가 보네.
신고서
원,
잘 적어두세요.
네.